남동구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열 감지기를 운영하며 방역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찾아가는 복지서비스 추진을 위해 방문 보건복지팀이 신설됐습니다. K4리그 참가를 앞둔 FC 남동이 힘찬 날갯짓을 시작했습니다. 인천 남동 스마트 산단 사업단 현판식이 한국산업단지공단 인천지역본부에서 개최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남동인터넷뉴스 아나운서 민지선입니다. 최근 급격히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19로 인해 구민들의 불안감 또한 점차 커지고 있는데요. 구민들의 불안감을 조금이나마 줄이고 코로나19의 확산을 막기 위해 남동구가 구청 내 열 감지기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자세한 소식과 함께 남동인터넷뉴스 시작합니다. 남동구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청사 내 출입자를 대상으로 열 감지기를 운영하며 방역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22일 부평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한 가운데 전국적으로 확진자가 급증하며 지역사회 전파가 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구에서는 열감지기를 설치하고 코로나19 사태가 종식될 때까지 운영하며 예방 및 전파 차단에 만전을 기할 예정입니다. 열감지기는 코로나19의 주 증상인 발열을 체크하는 감지 시스템으로 청사 내 출입하는 모든 구민을 대상으로 1차로 발열을 체크하게 되며 발열자를 확인 시 2차적으로 체온계로 체온을 측정하게 되며 발열자의 인적사항을 확인해 지역 내 선별진료 의료기관을 안내해 진료할 계획입니다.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구민들을 위해 구가 직접 찾아가는 복지 서비스를 추진하겠다고 밝힌 가운데 최근 각 동의 행정복지센터에 방문 보건복지팀이 신설됐습니다. 인천 남동구가 찾아가는 복지서비스 추진을 위해 최근 20개 동 행정복지센터에 방문 보건복지팀을 신설했습니다. 남동구는 방문 보건복지팀 신설과 함께 사회복지공무원과 간호공무원 43명도 추가 배치했으며 돌봄 등 복지 수요가 있는 주민들을 대상으로 공공서비스 분야 종합상담, 위기가구 발굴 지원, 통합사례관리, 민간 자원연계 등 서비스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강호 남동구청장은 현장 복지로 주민들의 다양한 보건복지 욕구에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하겠다며 구민들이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남동구를 만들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높은 경쟁률 속에 창단한 남동구민 축구단이 리그 참가를 앞두고 강도 높은 훈련을 실시하고 있다는데요. 선수들의 짙은 땀냄새가 가득한 현장을 담았습니다. 남동구민 축구단이 2020년부터 FC 남동이라는 이름으로 K4 리그에 참가합니다. 지난해 창단한 FC 남동의 35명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들이 보다 완벽한 팀 정비를 위해 한겨울에도 훈련을 실시하며 체력 보강과 전술 훈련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훈련장인 남동공단 근린공원 내 인조 잔디구장은 선수들의 열기로 가득했는데요. 또한 연습 경기를 통해 올 시즌 포지션이 정해지는 만큼 선수들의 각오도 남달랐습니다. 김정재 감독은 창단 1년차 신생팀으로 팀 전력의 완성도를 거론할 때가 아니지만 선수들의 체력 강화와 조직력을 정비하는 데 매진하고 있다고 말하며 빨리 팀을 정비해 3월 완성된 팀으로 리그를 시작하겠다고 각오를 다졌습니다. 산업단지에 활력을 불어넣고 첨단 산업단지로의 변화를 위해 만들어진 남동 스마트 산단 추진단의 현판식이 지난 21일 개최됐습니다. 인천 남동 스마트 산단 사업단 현판식을 지난 21일 남동구 고잔동에 소재한 한국산업단지공단 인천지역본부에서 개최했습니다. 인천 남동 스마트 산단 사업단은 2019년 9월 산업통상자원부의 스마트 산단 공모에 선정됨에 따라 창설됐으며 역량 있는 민간 전문가인 단장을 중심으로 스마트 산업단지 구축과 관련한 각종 사업 추진을 전담하게 됩니다.
비둘기 바이오융합 윤곽의 행사장을 준비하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이 산업단지는 제조업의 근간이고요. 또 중소기업의 그 목적이 있습니다.
스마트 산단 사업은 기존 산업에 ICT, 지식서비스 산업을 융복합시켜 스마트 팩토리 구축을 통해 제조 공정과 제품의 첨단화로 기업의 생산성을 제고하고 산단 내 편의시설 확충과 주거환경 개선으로 근로자 삶의 질을 향상, 기술 창업과 신산업 육성으로 미래형 산업단지를 조성하기 위한 사업으로 산업단지의 활력을 불어넣고 첨단 산업단지로 변화시켜 한국 경제를 다시 이끄는 견인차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이 남동 산단 중소도도 수도관님께 사업 추진을 위한 필요한 모든 지원을 할 것입니다. 산업단지가 스마트 산단으로 대변신하는.
남동 인터넷 뉴스는 남동구청 홈페이지, 유튜브 채널, 네이버TV, 카카오TV를 통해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